산불 관련된 어떤 예방책 혹은 대응책의 일환으로 임도, 이른바 수풀길이죠. 임도를 두어서 어, 불 끄는 데도 쓰고 또 어떤 그 간격을 두어서 번지는 것도 좀 막을 수 있지 않느냐라는 의견도 있습니다. 교수님께서는 어떻게 보세요?
올해 발생한 경남 합천 산불, 그 다음에 강원도 강릉 산불, 그 다음에 홍성 산불, 그 다음에 작년에 발생했던 울진 산불, 이천십구 년에 발생했던 속초 고성 산불, 그 다음에 동해안 산불 있고요. 강릉 산불 여러 곳이 있습니다. 이 지역의 대형 산불의 모든 그 지도를 한번 보십시오. 그러면 임도가 아니라 자동차가 원활하게 지나다니는 이 차선 도로, 사 차선 도로, 포장도로가 엄청나게 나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만큼 많은 도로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불을 못 끄고 대형 산불이 된 거죠. 이런 사례가 충분히 널려 있고요. 그 다음에 모든 대형 산불 지역에서 이렇게 임도, 임도가 아니라 포장도로가 발달해 있음에도 불구하고 산불을 못 끈 것을 우리는 확인할 수 있습니다. 어, 산불을 백 퍼센트 막을 수는 없습니다. 예방을 백 퍼센트 할 수는 없는데요. 우리나라의 산불을 포함한 불은, 어, 거의 모두 사람에 의해서 발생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것은 민가 주변에 산불을 초기에 대응할 수 있는 그런 그, 어, 진화용 호스 이런 것들을 만들어내는 게 가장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더 중요한 거는 이 실수에 의해서 산불이 대형화되지 않도록, 모든 불은 다 불씨에서 시작을 하거든요. 이 불씨가 대형 산불이 되지 않도록 하는 것은 그 무엇도 할 수가 없어요. 헬기도 할 수가 없고 인력도 할 수가 없고 장비도 할 수가 없습니다. 이 과정에서는 숲이 건강하면 그 산불이 자연스럽게 타다가 꺼지게 됩니다.
자, 그러면 산불 예방 또 산불에 대한 대응 이런 것들 위해서 꼭 조언해 주실 점이 있다면 한번 정리해 주시죠.
결국에는 산불에 강한 숲으로 만들어주는 것이 핵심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이 산불에 강한 숲은 인간이 만드는 것이 아니라 기후대에 가장 적합한 자연이 만들어내기 때문에 자연적으로 숲이 건강하게 될 수 있도록 시간을 두고 조금 지켜봐야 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선생님, 대단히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홍석한 교수께서는 생태계 자연복원력을 강조를 하셨는데, 그래서 숲가꾸기 또 숲풀길에 임도 설치하는 것 좀 유보적인 입장이셨습니다. 어떻게 보세요?
그 산불 예방을 하기 위해서는 대표적인 게 이제 숲가꾸기입니다. 지금 아, 우리나라 뭐 저 시골에 가면은 산림이 너무 관리가 안 돼 있다 보니까 언제 불이 나도 대형 산불로 이어질 여건이 놓여져 있거든요. 숲가꾸기는 산림 내에 에, 작은 가지들이나 죽은 가지들을 쳐내 가지고 산불의 확산을 좀 차단하는 역할을 할 수 있는 부분이고요. 또 하나는 뭐 임도인데, 임도는 산불이 발생했을 때 진화대들이, 이 인력들이 투입하는데, 에, 굉장히 좋은 역할을 하기 때문에 이런 임도나, 아, 숲가꾸기는 필요하고요. 그 국립, 아, 산림과학원에 따르면, 아, 숲가꾸기를 했을 때, 에, 산불 확산 속도가, 아, 사십일 퍼센트나 늘어졌다는 결과가 있고요. 또 하나는 이 토양의 수분 함량이 칠십구 퍼센트나 증가했다는 이런 결과도 있습니다. 아, 해외 사례를 보면은 캐나다의 경우는 이 숲가꾸기를 했더니 속도가 사십 배나 느려졌다. 아, 이런, 아, 결과 보고서 나오고 있습니다.
임도는 어떻게 보세요?
임도는 이제 산불 그 진화적인 측면에서 특히 말씀드리면은, 어, 산불을 끄기 위해서는 이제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크게 어, 지상 진화가 있고 또 헬기에 의해서 불을 끌 수 있는 항공 진화 방법이 있습니다. 그 임도는 산불 진화 자원, 즉 인력이 들어갈 수 있고 또 장비가 들어갈 수 있고 또 진화 차량이 들어갈 수 있는 또 기계화 시스템이 들어갈 수 있는 그 작업의 통로가 될 수가 있다는 겁니다. 어, 이 임도를 이용해서 우리가 산불의 기준점을 삼을 수가 있고요. 어, 특히 야간 산불이라든가 어, 기타, 어, 기계화 산불, 또 최근에 그 산림청에서 도입한 그 유니목이라는 대형 그 진화 차량이 있어요. 그 차량들이 올라가서 산불 진화 작업을 하려면은 임도의 그 개설은 정말 필요한 거다. 다만 진화 차량이 들어가려면 임도의 폭을, 어, 보통 한 사 미터에서 또 해전 공간에서는 한 육 미터까지 좀 넓혀줄 필요가 있다, 아, 하는 겁니다.
시뻘건 불길이 치솟는 캄캄한 밤. 진화대원들이 긴 호스로 물을 뿌리며 화염 앞에서 사투를 벌입니다. 그나마 야간 진화에 나설 수 있는 건 산림 안에 설치된 도로, 임도가 존재하기 때문입니다. 지난주 경남 합천에서 발생한 올해 첫 대형 산불이 대표적인 예입니다. 해가 질 때 삼십오 퍼센트에 불과했던 진화율은 다음 날 오전 여덟 시에 구십오 퍼센트까지 올랐습니다. 반면 사흘 뒤 경남 하동 산불은 아침까지 산불이 타들어가는 것을 지켜볼 수밖에 없었습니다. 산세가 험하고 임도가 없어 진화 인력을 투입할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네, 산불을 공중과 지상에서 입체적으로 진화하기 위해서는 지상 진화 인력이 진입할 수 있는 임도가 꼭 필요합니다.
특히 합천에는 도로폭이 일반 임도보다 넓은 산불 진화 임도가 설치돼 있었습니다. 새로 도입된 고성능 산불 진화 차량의 투입이 가능해 진화에 속도를 낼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런 산불 진화 임도는 전국적으로 겨우 삼백삼십이 킬로미터에 불과합니다. 그마저도 국가가 소유하고 있는 국유림에만 설치돼 있습니다.
하지만 앞으로는 공유림과 사유림에도 산불 진화 임도 구축을 지원해 매년 오백 킬로미터 이상씩 늘릴 계획입니다.
임도 예산을 대폭 확충하고 특히 임도 시설이 취약한 국립공원 등에도 임도를 확대하도록 부처 간 협의해 나가겠습니다.
다만 임도를 개설하는 과정에서 자연환경을 훼손한다는 의견도 있어 대형 산불로 인한 피해와 환경 파괴 사이의 적절한 조율이 앞으로의 관건입니다.
그러면 임도를 내면 이른바 그 진압작전, 산불 진압작전의 기동로로 쓸 수가 있단 말씀인데, 이게 어떤 그 차단하는 소개도로 역할, 그러니까 불이 번지지 않게 차단하는 역할도 할 수 있나요?
네, 할 수 있습니다. 아, 강풍이 불고 대형 산불이 될 경우에는 좀 미흡하지만 그 소형 산불이라든가 또 산불의 강도가 약해지는 경우에서는 하나의 그 방화선 역할을 할 수 있는 게 또 임도라고, 어, 판단이 됩니다.
길이 있어도 불 끌 물이 올라가야 되는데 그 산에 물을 어떻게 확보하죠?
아주 중요한 말씀이죠. 이 우리가 불을 끌 때에 가장 경제적인 그 자원이 물입니다. 뭐야, 이 물인데 물이 산에 없지 않습니까? 어, 그래서 그 이 계곡 쪽에다가 물을 이렇게 가둘 수 있는 이제 사방댐 같은 것을 만들어 놓을 필요가 있고요. 어, 특히 산림 연접 지역, 그러니까 산하고 밑에 그, 그 뭐 민가가 있는 지역 쪽에서는 어, 소화전이라든가 그런 뭐 스프링클러 시설이라든가 뭐 이런 것들을 설치를 해서 가능한 불, 불을 끌 수 있는 그런 그 소방 용수들을 확보하는 것은 굉장히 중요하다고 판단됩니다.
그러니까 보급기지를 산에 둔다 이 말씀이네요.
네, 맞습니다.